마푸체 원주민 음식을 지금 한다 하는데 한번 그 요리 과정과 그리고 맛을 한번 보기 위해서 지금 여기 왔습니다. 오케이.
A la señora le va a explicar la preparación.
주방이 북적거립니다. 저 말고도 마푸체 부족의 전통 문화에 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밥 한 그릇 먹으려면 좀 하나 가네. 야, 앞으로 앞으로. 마푸체 참 강인합니다. 그 손님을 일을 시키잖아요, 여기는.
다들 우르르 몰려간 곳은 마푸체 가옥의 상징인 포가타, 즉 장작불 쪽입니다.
Vamos a hacer una rica tortilla. Ya que me caigo yo sola, parece.
소위 마푸체 빵을 구우려 하는데요. 뜨겁게 달구어진 숯덩이 사이에 밀가루 반죽을 밀어넣습니다.
아,
Así.
En 15 minutos.
15, 20 minutos.
15 o 20 minutos ya va a estar tortillas.
Sí. Ya, ahora vamos a ir a hacer el pancito, otro pancito que estamos haciendo de papa.
오케이.
Y de ahí venimos a dar vuelta a la tortilla y de ahí lo sacamos.
오케이.
Chemento peto y en pintura. Apishinagalto, hija.
지금 오늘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파파 감자로, 지금 감자의 그 수분은 다 빼고 그래서 감자 전병을, 즉 감자 또르띠아죠, 쉽게 말해서는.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마푸체 부족의 요리법은 대자연을 닮아서인지 그야말로 단순하고 소박합니다. 수분을 뺀 감자를 둥글게 뭉쳐서 납작하게 누른 뒤 기름에 튀겨내면 되는데요. 냄새가 고소하니 코끝을 자극합니다. 감자의 원산지 남미에서 먹는 감자 맛은 과연 어떨까요?
야, 전분, 감자, 감자 향이, 아, 좋다.
Había en un saco, en un saco plástico.
아, 진짜 맛있다.
자, 다시 밀가루 빵 차례입니다. 이미 화덕에선 고소한 냄새가 피어오릅니다.
그런데 방금 꺼낸 빵이 예상 밖으로 딱딱합니다.
¿No trajiste el cuchillito
철 사포를 이용해 재를 털어낼 만큼 말이죠.
이게 뭐 음식을 하시는 게 아니라 무슨 뭐 공예품을 만드는 데 철사포로 지금 막 계속 작업을 하시고.
그래도 재를 털어내고 나니 나름대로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Muy bien. Vamos a comer. Todos a comer. A la mesa.
드디어 마푸체 부족의 음식이 완성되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만들었기 때문에 한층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중 빵맛이 특히 궁금했습니다.
아이고, 떴는데도 힘이 든다. 아이고.
In. Did you know it was going to look like this?
이게 바로 우리 철사포로 이렇게 막
Remember the recipe.
This and all grown here.
껍질, 재를 털어내고 하던 것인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Everything, everything.
Flour, yeast, baking soda, salt.
딱 한마디로 이 친구가 딱 한마디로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We'll make a fire on the church park.
나 빵이야.
I make a fire on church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순수 자연의 맛 그 자체입니다. 마푸체의 정신을 빼닮아 맛도 그렇고 빵 모양 또한 아주 강인해 보입니다.